구월에 치고 올라오는 에이브이 배우 top four. 아유미료. 요즘 잘 나가는 미시 숙녀 배우 top이며 이천십구 년 일월 에스오디 크리에이트에서 데뷔했고 같은 해 칠월에 마돈나 전속으로 이적했다. 만 서른여섯 세 나이로 에이브이에 데뷔했는데 데뷔 당시에 어린 아들이 있는 유부녀였다. 원래는 파티셰 출신이었고 소속사는 아로우즈였으며 수려한 외모에 연륜에서 묻어나오는 새끼로 사사키 아키의 빈 자리를 메꾸어주고 있는 숙녀계의 에이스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관리 잘해서 뽀얀 피부의 몸매도 아름답고 연기력도 준수한 편이어서 인기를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최근에 성형을 해서 얼굴이 좀 바뀌었습니다. 사사키 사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아이디어 포켓 전속 배우로 데뷔했다. 외모는 최상급이며 데뷔 때는 몸매가 평범했으나 서서히 관리해가고 있고 취미는 애니메이션과 코미디 프로그램 감상입니다. 데뷔 당시는 대학생이었고 평소 성격은 조금 별나다는 말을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어릴 때에는 책을 많이 봤으며 데뷔를 하게 된 계기는 예전 남자친구가 영상을 안 본다고 했는데 영상을 자주 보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자신도 데뷔하겠다고 싸운 적이 있는데 그때부터 조금 생각이 생겼다고 합니다. 상당히 수줍음이 많기에 소극적인 영상이 나올 거라 생각했으나 의외로 적극적으로 촬영을 하는 걸 보면 본인이 즐기면서 영상 촬영을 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메노 아이카. 자연산 거유의 뽀얀 피부를 가지고 있으며 몸집이 여리여리하고 개미허리인데도 가슴 많은 H컵이라는 비현실적 만화 몸매를 뽐내고 있다. 이천십삼 년 그라비아에서 데뷔했으며 같은 해 에스원 전속으로 데뷔했습니다. 작은 체구의 귀여운 외모이지만 일반적으로 작은 체구의 배우들이 slender형 몸매인 것과는 대조적으로 굴곡이 많은 glamorous한 몸매를 갖추고 있습니다. 백사십구로 상당히 작은 키이지만 비율이 좋아서 혼자 서 있는 사진을 보았을 때에는 키가 작다는 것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몸매만큼은 풍만한 가슴과 함께 굴곡진 라인에 대해서 대체로 호평입니다. 특히 남자 배우와 키스를 할 때 어깨, 팔부터 이어지는 S라인이 예술적입니다. 농밀물에서 진짜 느끼는 것 같은 연기를 선보입니다. 샤쿠 아리스. 이천이십사 년 프레스티지 전속으로 데뷔한 신인 배우입니다. 작품 초반 인터뷰에서 원래 에이브이 배우를 동경했고 최애 여배우는 모모노기 카나이고 유명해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남자에 대해 빠삭하게 알고 싶고 첫 경험은 작년 스물 살 때 남친과 했고 바로 헤어졌다고 합니다. 첫 경험 후 다른 사람도 경험해보고 싶어서 만남 앱을 통해 남자 다섯 명을 만나보았다고 합니다. 본인 스스로 야하다고 생각한다 합니다. 요즘은 매일 혼자 달랠 정도로 성욕도 센 편이고 매직미러호 작품을 즐겨본다고 합니다. 데뷔작 출시 전 첫 토리오로시 사진집을 발매했으며 타이틀은 보육사를 꿈꾸는 현역 대학 습에서 긴장했지만 촬영에 들어가자 야한 표정으로 연기인지 진짜인지 모를 행동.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